영화 범죄도시에서 파격적인 연기 변신을 한 윤계상 씨입니다. 왼쪽 봐주시고요. 아마 국내 영화 역사상 새로운 악역의 탄생을 기대해 주셔도 좋지 않을까 캐릭터 역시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오른쪽도 봐주시고요. 영화 범죄도시의 장첸 역할을 맡은
악랄한 조직 보스 역할을 맡은 윤계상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영화 이게 오픈이 되면서 장발을 장발이 이슈화가 될 줄 알았는데 <laughs> 제가 공항 패션 다, 단발이 <laughs> 먼저 이슈가 돼서 네, 아 너무 속상해요 사실.
예. <laughs> 아, 맞아요. <laughs> 그, 그쵸, 그쵸. 예.
저는 멋있는 줄 알았거든요.
예. 예.
네. 근데 그 패션하고 머리하고 잘 안 맞아서 제가 <laughs> 그것 때문에 머리가 자란 거였더라고요.
<laughs>
한 삼 개월 동안 머리를 붙이니까 제가 머리가 얼만큼 자랐는지를 잊어버린 거예요.
아. 예, 예.
그리고 머리를 딱 떼고 나서 촬영이 끝나자마자 한 삼 일 뒤에 이제 출국을 하는 날이었는데 너무 멋있는 거예요.
음. 어어어. 또 영화에 또 캐릭터에 빠져 계실 때고 한창.
<laughs> 제 느낌엔 아 이거 왠지 이탈리아 남자같이 나오겠다 했는데 모나미 패션, 넌 뭐, 누, 넌 누구냐 뭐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예. 네, 네. 어.
근데 그만큼 좀 전 이 장발이 저희 영화의 어떤 장첸 역할이 비주얼적으로 처음 등장했을 때 확 보였으면 하는 바람이 있었어요.
음. 아.
그래서 머리를 좀 고집스럽게 붙이자고 요구를 했었고 감독님께서 너무 좋다. 오히려 기존에 있는 어떤 악역 뭐 그런 배, 그런 역할들이 항상 머리를 짧게 하고 나오는데 좀 색다른 것 같다 해서 붙인 거죠.
음. 어, 본인의 의견이셨던 거고 그러면 어, 많이 노력하셨죠.
네, 한 두 달 전부터 어, 저희 선생님을 같이 뭐 매일 거의 한 일주일에 세네 번 만나면서 같이 했었어요.
예. 어.
네.
예. 근데 말투까지 굉장히 파격 변신을 하신 윤계상 씨입니다.
네.
그러니까 사실은 뭐 배우 윤계상 영화 범죄도시로 첫 장발, 뭐 파격 변신 이렇게 화제가 됐으면 되게 멋있게.
네.
예.
아, 왜 그렇게 그게 되게 엽기적이었나 봐요. 그 머리가.
<laughs>
난 괜찮, 실제로 보면 괜찮거든요.
그렇죠. 예. 예.
네.
<laughs>
근데 그렇게 사진으로 나가니까 또 그때도 이렇게 저 영화, 이 영화 준비하느냐고 제가 운동을 좀 동석이 형이 워낙 체구가 좋으시니까 좀 같이 이렇게 힘을 겨룰 수 있는 사람이니까 좀 웬만큼 키워야겠다 하고 운동도 진짜 열심히 했는데 그 머리하고 몸하고 좀 이렇게 언밸런스해지면서 뭔가 이상하다.
음, 음, 음. 네. 어, 어, 어. <laughs> 네, 네.